친구들 안녕하세요. 이십오 일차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. 이번에는 지난 시간과 마찬가지로 곱셈에 대해서 연습을 조금 더 해보려고 해요. 이번에 선생님이 오십일 곱하기 육에 대해서 써보겠습니다. 오십일 곱하기 육. 지난번과는 다르게 선생님이 이번엔 가로로 한번 써봤어요. 그럼 이때 계산을 어떻게 하는지 한번 친구들 잘 지켜봐 주세요. 마찬가지로 지난 시간과 똑같이 일의 자리와 육을 곱하는 거예요. 먼저 요렇게 일 번. 그 다음에 일의 자리와 일의 자리를 곱했다고 하면 두 번째는 십의 자리와 일의 자리를 곱한 숫자 이 번을 요렇게 할 거예요. 그러면 먼저는 앞에 먼저 해볼게요. 이번엔 십의 자리와 일의 자리 이 이 번에 계산을 하면 오 곱하기 육이지만 십의 자리이기 때문에 오십이죠. 그래서 오십 곱하기 육인 삼백이 되고요. 그 다음에 십의 자리인, 십의 자리가 아닌 일의 자리인 일 곱하기 육은 일 곱하기 육이니까 육 이렇게 이루어지는 거예요. 그래서 삼백과 육을 더해주면 삼백육, 이제 이런 식으로도 계산을 할 수가 있어요. 선생님이 하나만 더 해볼게요. 사십일 곱하기 구를 또 해볼게요. 사십일 곱하기 구. 선생님이 순서를 다시 한번 일의 자리끼리 계산할 거고 십의 자리와 일의, 십의 자리와 일의 자리를 계산을 할 거예요. 그러면 먼저 빨간색 십의 자리와 일의 자리 사십 곱하기 구 하면 구, 사, 삼십육인데 십의 자리였으니까 삼십육에 영을 붙여주고요. 그 다음에 파란색인 일 곱하기 구를 하면 구. 그래서 계산을 하면은 삼백육십구, 삼백육십구 이렇게 알 수 있어요. 어때요? 생각보다 쉽죠? 계산 많이 해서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.